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잠시만요.
빈틈투성이에요.
모두 멈추세요.
이쪽입니다.
공간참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.
승리했습니다.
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.
어?
뭐가 들어있을지. 빈틈투성이에요.
뭘까?
다 떨어지지 않겠어요. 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이쪽입니다.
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알겠어요.
이건 좀 억울한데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전 생각보다 유약했군요.
네.
빈틈투성이에요.
잠시만요. 좀 아플 거예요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경찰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런 건 없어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이거 지면은 소드마스터 버린다.
이쪽입니다.
와인더 피해주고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W를 한번 피해주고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딱.
투성이에요.
아, 근데 얘 체력 제대로 봤으면은 바로 차원참 갈겼는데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좁은 지형이면 못 이기는 거 좀 이기기 힘든 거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찾아주셨어요.
빈틈투성이에요.
찾으시는 분이 있으세요?
잠시 집중.
어떤 일이세요? 이야기가 고조되네요. 두근거려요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잔혹한 이야기랍니다. 많은 걸 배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네. 계속 싸우면 제가 이깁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 이쪽입니다. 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필요했는데 잘 되었네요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빈틈투성이에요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마지막입니다. 이쪽입니다. 여기까지. 이쪽입니다.
야! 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무장해제가 왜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! 아니, 씨발!
아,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.
발 걸려가지고, 씨.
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둘 싸울 것 같은데?
이쪽입니다.
집중. 빈틈투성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덕분에 살았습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싫어요.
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캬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 맛에 유키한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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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야, 씨발, 템 보니까 막기가 좀 그런데? 좀 목숨 걸어야 할 것 같은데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개인적인 감정은
약간
잠시 집중.
이거 아플 것 같지?
빈틈투성이에요.
살았당.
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이쪽입니다.
놀랐지? 이거 아플 것 같지?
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
엄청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빈틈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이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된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늘 이길 수는 없으니까요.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
저 수한 거 같은데.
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. 제 검을 받아주세요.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장흑한 이야기랍니다. 들려드릴게요.
이쪽입니다.
근데 네가 와야 되지 않을까?
어떤 엔딩일까요?
이쪽입니다.
이제 최종장이에요.
잘 가.
읽어본 적 있는
잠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?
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많이 아플지도 몰라.
아이고, 이게 뭐래?
마지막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타이밍 못 맞췄어. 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오늘 더 이상 범의 피를 묻힐 일은
아, 타이밍 못 맞췄어. 아, 1초.
윌슨,
이쪽입니다.
상대가 내 그랩을 쉽게 안 쓰네.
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.
힘내주세요.
빈틈투성이에요.
이쪽이에요. 이게
잠깐이면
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혼내주세요.
아, 진짜 지랄하지 마.
잠시 집중.
혼내주세요.
이번 턴만 안 끝나면 내가 이겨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 아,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?
아, 암김수가 더 짧지 않나?
빈틈투성이에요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이쪽입니다.
보여주실 수 있나요?
마지막입니다.
이쪽이에요.
이쪽입니다.
이쪽이에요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, 씨발, 야추 끊을, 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야추 채울 때가 제일 약한데 그때 끌리네.
이 잘 되지 않았어요.
이거 어쩔 수가 없다. 끝.